사용감이 오일감이 없어요. 촉촉함에 좀 포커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피부 회복에도 진짜 좋더라고요. 윤기가 돌아서 너무너무 예쁘게 피부 표현이 돼요. 실패가 사실 없는 브랜드거든요. 퍼스트 앰플 라인은 제가 몇 병째 썼는지 꼽지도 못해요. 정말 많이 썼어요. 이 12% 라인 쓰고 진짜 제가 감탄을 했어요.
진짜 제가 감탄을 했어요.
딱 뿌렸을 때 피부에 착 감기면서 픽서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진짜 우리 여러분들이 다 써보셨으면 좋겠어. 분사력이요? 진짜 좋아요. 아우, 입 아파, 입 아파. 너무 좋아. 다 좋아. <laughs> 요즘 앰플은 바르는 게 아니라 뿌리는 거래요! 스킨케어 끝나고도 계속 촉촉하게 뭔가 뿌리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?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제품들입니다. 보이시나요? 앰플 성분을 통째로 담은 오늘 보여드릴 건 달바, 차앤박, 퍼셀, 겔랑 제품까지 이렇게 다 준비해봤는데요. 오늘 가격도 제형도 다 다른데 진짜 효과 있는 제품은 뭘까? 픽서의 기능도 가능할까? 앰플만큼 보습이 될까? 이 세 가지 집중적으로 한번 보시면서요. 미스트에 정말 진심인 저랑 함께 4종의 브랜드 미스트 탐구하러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슝슝슝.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퍼셀 제품인데요. 초유 앰플 미스트입니다. 딱 보시기에도 예쁘고 귀염뽀짝하지 않아요? 외관은 일단 합격! 이 제품은 모공 케어 그리고 피부 장벽에 좀 특화되어 있는 미스트거든요. 덥잖아요. 지금 같은 여름철 되면은 피지 폭발되고 모공 막 열려가지고 피지 나오죠. 막 땀나죠. 그래서 지금 같은 여름철에 너무 우리 여러분들이 찾으실 만한 미스트일 것 같아서 제가 데리고 와봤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보니까 1회 분사만으로도 모공 면적 감소되고요. 피지량이 감소된다는 결과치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믿음이 가시죠? 특히 이 퍼셀의 이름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초유 단백질을 7500ppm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진정, 탄력, 보습에 특화된 성분이거든요. 사용감이 오일감이 없어요. 그래서 촉촉한 수분과 촉촉함에 좀 포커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화장하기 전에 기초 단계에서 쓰기가 참 좋았던 제품이에요. 외관 잠깐 보여드렸지만 좀 콤팩트하잖아요. 그래서 휴대하기가 너무너무 좋았고 특히 상세 페이지 보니까 우리 막 고객님들이 너무 막 귀엽게 여기에다 막 다꾸 아니고 미꾸라고 해가지고 여기 스티커 막 다닥다닥 붙여서 예쁘게 꾸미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도 좀 예쁘게 꾸밀 수 있구나 저도 좀 생각을 했었어요. <laughs> 분사력이 굉장히 좀 강한 편이에요. 즉각적으로 수분감을 좀 충전해줘서 피부 열감 내리기에 굉장히 좋았고요. 여름철에 그래서 휴대하시면서 사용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퍼셀 제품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느냐? 우리 여름에 피지나 모공 때문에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한테, 그리고 피부결 좀 쫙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퍼셀 앰플 미스트 추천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좀 말하기도 민망한 우리 찌니뷰티의 단골 손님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입니다. 반갑죠 여러분? 보시기만 해도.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는 이 프로폴리스 앰플이 주요 성분이거든요. 벌집에서 추출한 고농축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피부에 막 보습감, 영양감을 주는데 이게 항산화 효과에도 좋지만 피부 회복에도 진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정말 정말 잘 맞았던 앰플 미스트입니다. 이게 여러분 그냥 보습감이 아니라 조금 건조한 날씨에 이거 좀 차르르 뿌리잖아요. 그러면 피부 안쪽에서부터 올라오는 속광이나 윤기가 좀 좌르르 흐르면서 좀 뭔가 고기 먹은 듯한 그런 <laughs> 분해나는 느낌이랄까요? 좀 잘 푹 자고 일어난 듯한 윤기가 돌아서 너무너무 예쁘게 피부 표현이 돼요. 제가 차앤박 앰플 미스트 좋아하는 게 성분 좋지만 분사력이 미쳤거든요. 초미세 안개 분자잖아요. 가볍고요. 흡수 좋아요. 그래서 메이크업 위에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고 여러 번 레이어드해도 화장 뭉치거나 밀리는 거 전혀 없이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미스트가 차앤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가 진짜 좋은 게 뿌릴 때마다 은은하게 나는 프로폴리스 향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되게 호였거든요. 스위스 건식 사우나에서 날 법한 좀 힐링되는 향이랄까요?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서 맡아보세요. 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 누구한테 추천해요? 하신다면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, 보습감, 영양감 느껴지는 미스트 찾는 분들, 피부 톤이 좀 칙칙해요 하시는 분들, 나는 미세 분사 미스트만 찾아요 하시는 분들한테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 강추합니다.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브랜드는 이 제품도 많이 보셨다고요? 맞아요. 달바입니다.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특별하게 달바의 새로운 라인들을 가지고 와봤거든요. New 신상 라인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퍼스트 세럼이잖아요. 근데 이 두 가지 신상은 안티에이징 라인으로 해서 세럼의 함량을 조금 더 높였대요. 그래서 8% 앰플, 이 제품은 12%가 담겨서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느껴지시겠지만 조금 더 진해졌죠. 색깔 차이 보세요, 여러분. 이 안티에이징 12% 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일의 함량이 가장 높은 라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새로 나온 신상 라인 패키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더 안티에이징 라인, 고급 라인답게 패키징부터가 유리예요. 아, 고급스럽죠? 뚜껑에서부터 병 라인들도 좀 되게 세심하게 디자인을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제 생각에는 요거는 샤넬, 요거는 톰포드 느낌이 나네요. 솔직히 말해서 달바는 실패가 사실 없는 브랜드거든요. 달바 썼을 때 정말 만족해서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이 퍼스트 앰플 라인은 제가 몇 명째 썼는지 꼽지도 못해요. 정말 많이 썼어요. 그래서 새로 나온 라인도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 12% 라인 쓰고 진짜 제가 감탄을 했어요.
진짜 제가 감탄을 했어요.
보습감이나 영양감, 그래 뭐 앰플 많이 들어갔으니까 진짜 좋은 건 당연하겠지 했는데 더 좋았던 건 이게 여러분 분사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 전에 먼저 성분 보면 달바 독자 성분 트러플 컴플렉스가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 트러플에 비타민C, 글루타치온 등등 이 미스트 하나로 농축 앰플에서나 느낄 수 있었던 그 고영양감을 내 피부에 그냥 수시로 뿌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메리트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사실 달바는 레시피라고 하죠. 오일과 세럼의 황금 비율 레시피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뽑아낸다 하는 브랜드잖아요. 그래서 촉촉함, 뭐 윤기 딱 뿌렸을 때 피부에 착 감기면서 픽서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보습감 당연히 좋고요. 영양감 말해 뭐해고요. 피부에 착 감기는 것 같은 마무리감까지 좋은 게 달바입니다. 분사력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, 제가 와 했던 거 있잖아요. 이 12% 라인이 미쳤거든요. 차앤박급으로 미세 분사를 재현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라인입니다. 일단 먼저 8%를 보시면 이 퍼스트 세럼이랑 비교했을 때 뭔가 위아래로 세로폭이 조금 더 분사각이 넓어졌다라는 느낌이면 12%를 봤을 때는 어떤 각도에서 뿌려도 내 얼굴을 고루고루 뿌려준다는 느낌이 들었던 미스트예요. 뭔가 입자가 더 작아지고 섬세하고 예민해져서 내가 뭔가 뿌렸을 때 물방울 맺히는 거 없었고 피부에 굉장히 편안하게 섬세하게 흡수가 된다는 느낌이라서 마무리감까지 가장 좋았던 건 아무래도 이 12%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이 세 가지 미스트 상황별로 조금 추천을 해드려볼게요. 먼저 퍼스트 세럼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너무나도 잘 썼던 세럼 미스트긴 하지만 두 가지랑 비교해서 봤을 때는 아침에 좀 가볍게 뿌리기 좋은 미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8% 라인 같은 경우에는 들고 다니시면서 좀 수시로 뿌리기 좋은 미스트, 그리고 12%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앰플 같아요. <laughs> 기초 화장을 조금 튼튼하게 하고 싶다, 보습감 있게 마무리하고 싶다, 촉촉한 메이크업 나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기초 화장 루틴에 꼭 넣어야 할 앰플 미스트로 이 12% 라인 추천드릴게요. 달바는 메이크업 전후에 다 쓰기 좋아요. 달바 세럼 미스트처럼 오일층이 있는 제품들은 뿌렸을 때 메이크업 밀착되면서 광채나고 또 고정 효과가 있거든요. 픽서 겸용으로도 쓰기 좋아요. 그래서 이 달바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느냐 한다면 데일리 미스트 찾으시는 분들, 그리고 난 앰플만큼 좀 영양감 풍부한 미스트 찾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이 달바 세 가지 라인 추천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미스트는 겔랑 파리 골드 미스트입니다. 어머나, 백화점템 미스트 아니랄까봐 저도 모르게 발음을 <laughs> 굴리고 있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사실 이 미스트는 제가 좀 요즘 빠져있는 미스트다 보니까 진짜 우리 여러분들이 다 써보셨으면 좋겠어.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선물 받았는데 나는 친구 생일에 뭔가 선물하고 싶은데 고민이에요. 아니면 나 요즘 생일 앞두고 있는데 나한테 좀 선물을 할까? <laughs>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겔랑 파리르 골드 미스트 꼭 한번 써보세요. 진짜 힐링이거든요. 겔랑 앰플 미스트 성분 좋고요. 픽서 기능 되고요. 보습감 미쳤고요. 정말 다 좋은데 제가 진짜 빠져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이 플로럴 향이 미쳤어요, 여러분. 너무 좋아요. 아니, 향수로 유명한 브랜드 아니랄까봐 기초 라인들의 향도 어마무시하더라고요. 제가 저번 미스트 추천편에서 이 샤넬의 수블리마지 미스트 라인 향 너무너무 좋네요. 이거 미쳤어요. 향수 미스트 아니에요? 라고 했을 정도로 극찬했잖아요. 이 겔랑 미스트랑 향을 조금 비교해드리자면 둘 다 플로럴 계열은 맞는데 겔랑 라인이 조금 더 상큼한 느낌, 피치 향이 조금 더 가미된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메이크업 끝내고 픽서 기능으로 이 겔랑 미스트를 촥촥 뿌려주잖아요. 그러면 뭔가 여러분 분명 로드샵 브랜드로 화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<laughs> 뭔가 이 고급미를 뿜뿜 장착한 느낌이랄까요? 진짜 힐링되는 느낌이 확실히 있더라고요. 제가 이번 기회로 이 겔랑 미스트를 쓰면서 파운데이션도 써보고 앰플 라인도 같이 써봤는데 향들이 다 좋더라고요. 비슷한 라인의 향들을 가지고 있어서 진짜 돈만 되면 이 기초 라인들 하나씩 다 모으고 싶다 했을 정도로 겔랑에 진짜 입문을 제대로 시킨 미스트입니다. 그래서 겔랑 골드 미스트는 피부 화장 고정 필요해요. 나는 피부 광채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한테 맞는 미스트일 것 같고, 오늘 보여드린 미스트 라인들 중에서는 픽서 기능을 가장 잘하는 제품이었어요. 메이크업 지속력을 확실히 높여주더라고요. 분사력이요? 진짜 좋아요. 아우, 입 아파, 입 아파. 너무 좋아. 다 좋아. <laughs> 피부에 부드럽고 고르게 분사돼서 화장 뭉침 없이 피부에 이렇게 촥 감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휴대하시기에는 용기 디자인 자체가 조금 패키징이 무겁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휴대하기보다는 화장대에 놓고 쓰는 미스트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정리해보자면 겔랑 골드 미스트는 향수 같은 미스트? 그래서 보습력, 광채, 픽서, 뭐 힐링까지 다 되는 미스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느냐 했을 때 나는 하이엔드 미스트를 좀 써보고 싶어요. 입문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, 선물하고 싶은데 뭔가 색조는 취향 탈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한테 꼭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어요. 뿌리면서 내 생각 날걸요. 또 픽서 대용 미스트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겔랑 미스트 추천드릴게요. 여러분 꼭 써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보여드렸던 미스트 라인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수분력 같은 경우에는 퍼셀, 차앤박, 달바, 겔랑 순이겠고요. 분사력, 달바.
12% 최고입니다. 그 다음 겔랑, 차앤박, 퍼셀 순이겠고요. 진정 같은 경우에는 퍼셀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 다음에 차앤박 순이겠고, 광채나 윤기 같은 경우에는 겔랑 1등, 차앤박, 달바 순이고요. 메이크업 고정 픽서 기능으로는 겔랑, 달바가 비슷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 내 피부에 맞는 상황별 추천이라고 보신다면 먼저 수분 탄력, 수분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퍼셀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나는 진정 보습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 차앤박 추천드리겠고요. 그리고 난 데일리 미스트 찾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달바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요한 날 고급미 뿜뿜 장착해야 될 때는 아시죠? 겔랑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보여드린 미스트, 여러분들의 마음속 one pick은 어떤 미스트인가요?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좋은 미스트를 찾아 헤매는 찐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안녕!